안녕하세요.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2년 임인년 우리 용띠분들의 6월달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6월달 우리 용띠분들 전체적인 운세가 어떻게 보이시나요?
큰 발을 한 발짝 뛰면은 거기에 돈이 수북 쌓일 것이고, 두 발짝을 뛰시면 돈이 더 쌓여서 모든 기운과 합의 일체를 이룰 수 있으니 전진하라, 용맹 있게 뛰어라 라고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.
음, 음, 그러면은 좀 6월달에는 조금 우리 용띠분들이 조금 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, 아니면은 생각해둔 게 있다면은 자신감 있게 해봐도 좋을까요, 선생님?
과감하게 실행을 하셔도 별 문제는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
어,
금전적인 여유가 없다 하셔도 어떻든 금전의 횡재수도 들어오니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서 진행을 하셔도 별 문제가 없는 걸로 보이십니다.
음, 음.
근데 동업하시면 안 돼요.
동업은 절대 안 되고.
동업 안 됩니다.
아,
동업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. 제가 근데 물의 기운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땅의 기운이 느껴지니 땅을 밟고 살 수 있는 토지를 장만해서 집을 지시는 것도 좋고 집을 사가지고 팔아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걸로 보이고요. 아파트가 아니고 1, 2, 3층에 있는 그런 주택이나 상가주택이나 이런 주택을 빌라나 이런 걸 사서 다시 재매매를 하셔도 무방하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.
음, 그러면은 좀 투자를 해도 괜찮은 좀 그런 달이라는 거죠, 선생님.
네, 투자를 해도 나쁘지는 않지만은, 자, 뭐에 조심하셔야 되느냐.
음,
이분들은 잠이 많이 오면 자야 돼요.
음,
졸음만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
그 다음에 몸에 아픈 부분들이 무척 많이 느껴지는 해가 될 거예요.
음,
그러니 건강에 무척 조심하셔야 되는데요.
음,
이분들 병원 가서 검사해도 병명 안 나올 거니까요.
음,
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신중하게 선택해서 오셔주시면 더욱 감사할 것 같고요.
음, 음,
이렇게 해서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분들 좀 건강 유의하는 거 말고 또 뭐 조심해야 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건강 유의하셔야 되고요. 자손 때문에 이번 달에 좀 6월 달에 좀 크게 한번 놀라시는 분들도 많으니 자손의 주변의 상태를 좀 많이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.
음, 음. 알겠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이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들 사주팔자 갖고 찾아오시면 더욱 명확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
저 개인 유튜브 일월성신 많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